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전문가들한테도 물어봐도 어, 전문가들은 나중에는 이런 시술을 우리가 단축을 시키잖아요. 그 과정을 이렇게 단축을 시키는 그게 전문적인 기술이잖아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볼 때는 뭐 뜨개질도 남자들이나 누가 보면 복잡해 보여요. 어, 저게 어떻게 하지? 저 뜨개질 막 복잡한데? 근데 저 그걸 하시는 분들은 과정을 다 빼버리고 나중에 막 보이지, 보이지 않고 막 하시, 하잖아요. 그게 전문가들 하는 기술이에요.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볼 때도 제가 과정을 쭉 이렇게 늘려, 늘려보면 어, 너무 복잡한데 저걸 왜 해야지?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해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 네, 그걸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것도 우리 원장님이에요. 쉽게 생각하면 그게 전문 지식인 거죠. 전문 지식. 퍼머를 십만 원 이상을 어떻게 받아? 단지 이것만 바꿨다 해서 항상 아셨죠? 네. 그래서 지금 상당히 괜찮죠? 느낌도 한번 만져보세요. 이제.